네, 선생님.
네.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여쭤보세요.
지금 우리 선생님이 그 무속인으로서 얼마나 되셨을까요?
제가 지금 언제 제가 스물아홉 살 때 왔으니까 거의 삼십 년이 다, 다 돼가네요.
삼십 년.
네, 거의 한 이십육, 칠 년, 팔 년? 네, 그 정도. 예.
그러면 그 오랜 기간 동안 우리 선생님이 이제 <laughs> 오랜 기간 동안 우리 선생님께서 이제 무속인의 길을 걸어오셨는데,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점사, 손님, 뭐 이런 여러 사람들을 많이 접하게 되시잖아요.
아, 이렇게. 예, 예. 이거 나이가 나왔나? 예, 예. 네네. 그렇죠. 예, 많은 사람을 접하죠.
유독 좀 기억에 남는 손님이라던가 좀 그런 게 있을까요?
네네. 굉장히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기도 하고 도와주기도 하고 뭐 같이 인생을 걸으면서 같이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그랬는데요.
네.
아주 짧게 짤막하나마 그거를 얘기를 하라 그러면 어린이집 원장이었어요. 이 사람이 쭉 저희 법당에 축원을 하고 촛불을 밝히고 그랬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참 이뻐라 했는데 어느 순간에 조금 검은 그림자가 보이더라고요.
검은 그림자.
예, 예. 그래서 안 좋은 기운이라 그러죠? 예, 안 좋은 기운이 있어서 얘기했죠.
오, 이야.
행사를 한번 하자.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순순히 자기도 이제 믿는 사람이니까 따라줘서 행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십이월 달에 행사를 했어요. 그때 할아버지가 해준 말씀이 어린이 차량을 몰고 다니면서 굉장히 주의를 해라. 어, 얼만큼 주의를 하냐면 삼 일에서 오 일 동안은 무조건 주의를 해라. 그쪽, 그거는 그 시간대를 피해갈 수는 없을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 얘기를 했는데 막상 정월달이 돼서 제가 바쁜 가운데 전화 한 통화를 받았는데요. 울고 불고 전화가 왔어요. 저도 놀랬죠. 그래서 왜 그러냐고 얘기를 했더니 어린이 차량이 애기들을 다 내려주고 선생님하고 학부모하고 얘기를 한참 하고 있었나 봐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애기들은 다 집에 갔거니 생각을 하고 그냥 차가 출발을 한 거예요. 애기들은 모르잖아요. 뭐 어디로 튈지 모르니까. 근데 이제 놀다가 바퀴 있는데 어디서 이렇게 놀았나 봐요. 그러다 이제 차가 그걸 안 보고 그냥 지나갔죠.
어이구.
예, 그냥 지나갔는데 바퀴가 뒷바퀴에서 살짝 타고 넘어가면서 애기를 타고 가운데 배인 데를 타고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이제 응급실에 갔어요. 응급실에 갔는데 아무 이상이 없었어요. 의사가 기적이라 그랬어요.
그렇죠.
기적이라고는 얘기, 저도 놀랬고요. 그게 참 기억이 남아요. 아직도 제가 그 세월을 기억을 하면 아찔하면서도 기억에 남는 얘기죠.
두 번째 사례 같은 경우는 제가 초하루 동지 축원하듯이 초하루 축원을 해요, 신도들마다. 그래서 축원 카드를 놓고 축원을 하는데 갑자기 제 배가 막 뒤틀리더라고요. 그러면서 축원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배가 꼬이고 아파. 그래서 제가 잠깐 누웠어요. 너무, 너무, 너무 아프니까 힘드니까 축원을 못 하겠으니까 너 잠깐 기다려. 그러고 저는 어, 신령님 전에 그랬죠. 왜 제가 이렇게 아픈 거예요? 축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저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런 일이 생긴다는 건데, 그러면 원인도 있으면 방법도 있을 거 아니냐 이러고 얘기를 했더니 친정엄마다 혹이다 그랬거든요. 그 한마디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얼른 내일이, 내일도 아깝고 모레도 아깝고 삼 일 안쪽으로 아까우니까 시간이 촉박하니까 어느 병원이든 종합, 종합병원에 가라 그렇게 일러줬죠. 자손들이 굉장히 서둘러서 막 우왕좌왕하면서 종합검진을 받았는데 장애 혹이 정말로 다섯 개가 나왔는데 딱 두 개가 암으로 가기 바로 직전에 예, 어, 네, 종양이 발견됐어요.
악성 종양 같은.
어, 그 종양을 제거를 하면서 의사들이 기적이라 그랬죠. 조금만 더 커졌으면 암으로 발전해서 어, 살 수가 없었을 거다라고 얘기해서 그렇게 사람을 살린 기억이 나네요. 그럴 때마다 힘들고 어려운 과정도 많지만 이 일을 하는 게 보람을 굉장히 많이 느껴요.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하고 남들이 보기에는 박수 받는 것 같고 그렇지만 이렇게까지 사람을 살릴 정도로 될 때는 산에 가서 기도도 하고 물에 가서 기도도 하고 그걸 다 하고 났던 나 자신도 기특하긴 했었어요. 네, 감사하죠. 신령님 전에 감사하고 또 인연을 맺었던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네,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